네, 여러분, 제가 지금 날이 뜨거우니까 차를 저 앞에다 대고 시장통에 지금 들어와가지고 지금 뭐 한 2시간 이상 좀 앉아 있는데요. 아우, 뭐 사방 막 여기 지금 시장통이 조금 더 막 다니면서 이렇게 여기를 지금 이 차량이 이 자살 방지원님들 차량, 앞에 주인 양반, 여기 또 금은방, 약국, 뭐 손님 가장하면서 여기서 물건 고르는 척 하면서 쏘고 장난 아닙니다. 그래도 제가 이제 계속 이거 시민들이니까 얘기를 해주면서 이거 화학무기니까 앵간히 하셔라. 그러고 있는데 여기다 지금 차를 이걸 대고서 아줌마가 지금 안에 장 보러 가는 척 하면서 갔어요. 이거 뭐 자살방지원이고 뻔이죠. 이거 저기 뭐야 그 이 테러 당하시는 분들 차량들 이렇게 여기 지금 뭐 이거 깜빡이를 이렇게 턱, 어? 이들 특징이 깜빡이 라이트 켜고 테러하는 게 특징이죠. 예. 근데 이 차량에서 쏘는 거는요, 그 일반 자살방지원님들 그 핸드폰 가방으로 쏘는 것보다 엄청나게 독합니다. 뭐 당연히 그러죠. 이 핸드폰 가방에는 들고 다니면 데미지를 입잖아요. 근데 차량은 엄청나게 세죠. 그냥 여기 쓰러뜨리는 약을 쏘고 있는 거예요. 여기다 지금 방금 딱 대고 아줌마는 싹 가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그 지금 땡볕 아래서 지금 차량도 못 움직이는 상태거든요. 기름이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잠깐 앉아서 이 그늘에 있는 것조차도 허락을 안 하는 거예요, 이 새끼들이. 예. 이렇게 잔악합니다. 예, 장난 아닙니다. 예? 뭐 약국 온 척 하면서 자전거 여기다 할머니 시켜가지고 여기다 대놓고 약을 뿌리게 딱 세팅해놓고 옷장 주인 안에서 응? 쏘고 자전거를 또 거기다 딱 갖다 놓고 저 안에도요 갖다 놓고 백에다 딱 설치해서 알아서 설치를 해놨더라고요. 주인 여기 응? 옷 사러 오는 척 하면서 백 하나씩 메고 와가지고 거기서 발에다가 쏘고. 예. 여기 아니 뭐 이거를 기다 아니다라고 여러분 헷갈릴 일이 아니에요. 아, 국민 저기 뭐야 저기 2천만 명 이상의 자살방지원으로 이거를 교육을 받고 하고 있는데요.
또 한 번 말씀을 드리는데 자살방지요원님들은 잘 생각하셔야 돼요. 손정민이 자살방지요원이었어요. 예? 이렇게 촘촘히 정신건강복지법안에 보면은 제가 자료 다 올려놨잖아요. 촘촘하게 우리 사회에서 촘촘하게 <laughs> 심리치료, 외부치료, 찾아가는 서비스를 이렇게 해서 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아, 손정민이 자살방지요원 아니었다고요? 대학생들은 모두 자살방지요원이에요. 특별한 결격 사유가 없는 이상. 예? 지금 이 얘기하니까 또 할아버지 한 명 지나가면서 여기다 발에다 쫙 긋고 갖고 아줌마 또 한 명 오는 거예요. 그래서 쫙 긋고 있는 거예요. 자살방지. 그것도 없어요. 아니라고 뭐 이거 이 정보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은 아이 그럴 리가 있냐 하지만, 예? 이 테러 당하신 분들, 그 다음에 자살방지원들 국민 2천만 명은 다 알고 있어요. 모르는 게 뭐 잘하시는 게 아니에요. 예? 이렇게 현재 우리 사회에서 이 짓을 하고 있어요. 예? 정신건강복지법안에 의해서 비밀 지켜라, 발설하지 말아라. 예? 나치들이 하던 방식이에요. 공무원 시켜주겠다. 나치당 가입시켜주겠다. 똑같지 않습니까? 예? 게르만 민족만 우월하고 나머지 민족은 열등하니까는 없어져야 된다 그래가지고 의사가 나와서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 나치 때. 그때. 예? 그래서 그 말을 믿고 그 시민들이 자국민들을 그 유럽이니까는 다민족 국가니까 게르만 민족만 놔두고 다민족은 유대인만 죽인 게 아니에요. 다른 민족은 다 죽였어요. 그 중에 유대인이 많은 거죠. 그래서 시민들이 시민들을 좋은 데 끌고 데려가겠다라고 꼬셔가지고 화학실에 끌고 가가지고 다 죽인 거예요. 말이나 됩니까? 네? 그래서 그들이 가진 것도 싹 뺐고. 네? 충훈 정신건강복지센터가 그래요. 예? 예? 구하란가 설린가 죽었을 때 금고 틀어갔죠? 예? 그 경찰들은 뭐 증거 찾을 수가 없다라고 그러죠. 아, 지금 요즘 세상이 어느 세상인데 CCTV가 다 있고 집집마다 구하라 설린의 집에, 제가 지금 이 약을 너무 많이 맞아서 헷갈렸는데 구하라인지 설린지, 응? 그 금고 죽고 나서 금고 털린 사건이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오만 가지 만행을 다 저질러요. 아이들 학생들은요 공무원 시켜주겠다, 가산점 주겠다 해가지고 시키는 대로 다 하는 거예요. 거기다 마약, 펜타닐, 예? 이거를 손에 다 쥐어주고 합법적인 마약, 의사가 치료제로 둥갑을 시켜가지고, 응? 향정신성 의약품 아닙니까?
얼마든지 처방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치료제라고 손에 줘가지고 화학무기를 불산하고 섞어서 쏘게 만들고, 그거 합법적으로 전부 자살방지원들 고등학생, 중학생, 응? 대학생 모두 그냥 중독자가 돼가지고 넘쳐나잖아요 지금. 예? 이 만행을 <clears throat> 그 나치들이 하던 방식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예? 그래놓고 법안이다, 지켜라, 안 지키면 안 된다, 불법이다, 그렇게 온 국민들을 엄포를 주고, 해가지고 심리치료다 외부치료다 해서 화학무기를 쏘게 만들고, 째려봐라, 기침해라, 층간소음, 보복운전유도, 거짓미투, 집단 따돌림, 집단 성추행, 성폭행까지 하게 해놓고 그 사건이 부각돼서 증거가 나오면은 자살방지원들은 미쳤습니까? 내가 했다고, 내가 자신이 했다라고 하게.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심리치료라고 하라고 그래서 했습니다. 그거 법정에 가서 얘기할까봐 그냥 씨발 감옥에다 딱 가둬놓고 죽여버린 거예요. 화학무기 쏴서. 예? 좀 줬습니까? 치료제라고. 예? 예? 이거 사회 이거 밝히면은 자살방지원인데 이거 밝히면은 사회에 해를 가하는 테러범으로 딱 규정을 해서 화학무기 테러범, 어? 자타해를 가할 수 있는 자, 예? 예? 자국의 저기 이득을 위해서 쓸 수 있게 화학무기 금지 조약의 11조항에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모든 자료를 제 카페에 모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이거를 치료제라고 화학무기를 우울증 환자는 자타해결을 갈 수 있는 테러범으로 규정을 해서 이 어마무시한 이 살상을 살육을 지금 벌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법안을 합법화를 만들어 놓고, 그리고 자살방지원들, 예? 손정민도 자살방지원이었고 이중사도, 예, 자살방지원, 이중사 2차 가해자도 자살방지원이었고 전부 이거 밝히거나, 심리치료, 외부치료 얘기했다가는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냥 한 방에 불러가지고 가둬놓고. 예? 손정민은 불러서, 예, 이중사는 딱 가둬놓고. 아, 자살방지원님들, 여러분들이, 예? 국민들을 이렇게 둘러싸고 기만을 하고 약을 쐈는데 여러분들은 뭐 무사해야 됩니까? 여러분들은 당하면 안 돼요? 왜요? 여러분들은 우울증 안 걸려요? 여러분들은 수면장애 안 걸립니까? 수면제 처방 안 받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국민들을 둘러싸고 이런 사람들이 수면제 처방만 받아도 이걸 당해야 돼요. 만성질환만 당해도 우울증 전조증상이라고 해서 자살을 해야 할 수 있는 테러범으로 규정을 해가지고요. 여러분들은 안 당한다고요. 구하라 설리 박원순 씨가, 예?
추월로 쏘게 하고
자타 타인을 해칠 사람들이었습니까?
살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일 당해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예? 근데 많은 사람들은 모르고 당했고 여러분들은 아니까 누구한테 많은 사람들은 여러분들 숨어서 다 했잖아요. 예? 심리치료 외부치료라고 낄낄대면서 했잖아요. 예? 그 여러분들은, 예? 알면서 했고요. 예? 자살방지요원 여러분들은 국민들은 모르고 당했어요. 얼마나 억울합니까? 근데 알고 있는 여러분들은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다른 자살방지요원들이나 긴급대응팀들을 시켜가지고 한 방에 죽여요. 왜? 알고 있으니까. 예? 그게 뭐 잘못됐습니까? 예? 여러분들은 시킨다라고 나치들처럼 시킨다라고 법안이라고 해가지고 공무원 시켜주겠다, 일당 주겠다. 시청에서 일당 나오잖아요. 시 사업이니까. 정부 사업이니까. 예? 그리고 각자 개인이 사업을 해야 되고 직장생활 해야 되니까 스스럼 없이 하셨잖아요. 예? 심리치료라고 해서 외부치료라고 해서. 근데 여러분들은 당하면 안 된다고요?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예? 죽여놓고, 예? 알려진 사람만 이 정도고 알려지지 않은 사람은 수만 명이 넘어요. 죽은 사람들이 여러분들 손에, 정신건강복지센터 손에, 여러분들 손에. 여러분들은 당하시면 안 된다? 그런 자연의 법칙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촉구 드리는 거예요. 다 죽습니다. 그 오래전부터 말씀드리잖아요. 정신건강복지센터에게 다 죽어요. 정신 뭐 자살 방지원, 긴급 뭐 경찰, 뭐 아니 군인, 응? 공무원, <laughs> 뭐 국회의원, 뭐 예? 예? 영화 배우 뭐 다 죽는 거 아닙니까? 하다못해 의사들도 죽어요. 아니 손정민도 의사 아니었습니까? 공부 중이지만. 여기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